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국영지앤엠 한번 볼게요. 이 회사를. 자, 이거를 얘기하는 건 황 대표가 여러 번 얘기한 패턴 중에 하나죠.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게 조금 가늘게 바꿔볼게요. 수렴의 끝자락에 지금 놓여가고 있다는 거죠. 얘가 여기서 틀어줘서 한 단계를 도약할 건지, 그죠? 그 다음에 모멘텀 부족이나 내용이 없어서 붕괴될지는 모르겠으나 현재 지금 수렴의 끝자락에서 뭔가가 분기점이 돼서 흐름을 타고 머리를 들고 갈지 꺾을지에 대한 중요한 기로점에 놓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점점 점점, 그죠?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고가가 낮아지면서 저점을 고정시키고 전형적으로 수렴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죠? 근데 거의 끝자락에 와 있죠. 그죠? 그래서 한 번 더 머리를 들 것이냐 아니면 꺾을 것인가 아주 중요한 기로점이 있다. 이런 거는 늘 황 대표가 얘기했지만 머리를 들 때 들어가도 안 늦는다고 하죠. 그죠? 그래서 국영지앤엠은 지금은 굉장히 조용한데 한 번은 조금은 올라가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자, 그래서 이제 쭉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파악해 보죠. 자, 연봉 볼게요. 자, 연봉을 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 4,000원에서부터 4,780원 이 사이에 계속 이렇게 꼬리를 달아요. 윗꼬리 올라오면 두드려 맞고 올라오면 두드려 맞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두드려 맞는 구간이 또 있죠. 3,500원을 기점으로 해서 또 두드려 맞고, 그죠? 이 얘기죠. 여기냐면 여기 저항, 여기 저항, 여기 저항, 그리고 여기 또 저항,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죠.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 옵니다. 지금 현재 주가는 여기에요. 그래서 2,800원인데 여기를 가만히 보면 여기 이렇게 보게 되면 한 2,300, 400원 될까요? 이 정도? 네. <laughs> 2,250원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가 이렇게 기준점이 하나 형성이 되죠. 여기를, 그죠? 여기도 저항을 받았었고요. 저항을 받았었고, 저항을 받았었고, 그런데 이번에 올라가다 내려오면 이제 여기가 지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매우 중요한 또 기점에 놓여 있는 거죠. 자, 연봉에서 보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끝자락이, 이 끝자락이죠. 위에서 보면은 뭐 여기가 이제 저항대가 보이는 거고, 이렇게. 아래에서 보면 여기가 지지대가 보이는 거고, 이렇게. 더군다나 우상의 흐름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요. 현재는 이런 시점에 놓여 있다.
그 다음에 월봉 볼게요. 자, 월봉을 보게 되면 조금 파동을 좀 더 구체적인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조금 당겨보면, 이렇게 당겨보면, 연봉에서 봤듯이 여기 4,200원, 그리고 여기 얼마? 3,400원까지 두툼하게 저항대를 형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그림, 그리고 틀어서 이 흐름이 지금 현재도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약 올해 초반에 작년에 수렴하고 수렴을 해서 이렇게 올렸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끝자락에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죠. 과거에도 보면은 뭔가 모았다가 폭발하고요. 뭔가 모았다가 폭발하고요. 그죠? 뭔가 모았다가 폭발하고, 뭔가 모았다가 폭발하고, 뭔가 모았다. 그러니까 수렴을 마치는 끝자락에서는 뭔가 자꾸 일이 벌어져요. 그게 하방으로 갔던 상방으로 갔던, 그죠? 지금 이 자리는 다시 한번 또 뜯어보면, 주봉에서 이렇게 뜯어보면, 다시 보면, 그래서 황 대표가 지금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자는 것도 그런 겁니다. 이렇게 지금 수렴에 거의 끝자락에 놓이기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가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그림이 뚜렷하게 보이고요. 그죠? 뭔가가 저점이 높아지는 그림이 이렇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 부분이 뭔가가 이쪽으로, 즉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요. 그죠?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흐름을 아직도 유지가 되죠. 이 흐름을. 이렇게. 그러다가 다시 이렇게 틀어준다면 의미가 상당히 있지 않는 구간으로 가지 않나 싶은 거고요. 만약에 저 그림을 이어가지 못하고 여기서 이쪽으로 깨져버리면, 뭐죠? 처리를 한다든지 뭐 그런 구간이 되겠죠, 여러분. 그죠? 이런 부분. 그래서 국영 GNM은 여기가 엄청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죠? 이런 점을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월주일을 동시에 한번 볼게요. 월주일을 동시에 한번 보게 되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고정을 시켜 놓고 이렇게 보이고요. 그죠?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여기를 조금 관심 있게 보다 이렇게 안착되는 모습이 나올 때 우리는 한번 접근해 보자는 거죠. 지금부터 관심 대상에 강한 모습이 돼야 될 겁니다. 국영지앤엠은. 그렇죠, 여러분? 자, 이 부분은 한번 참고사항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요. 그러면 내용을 잠깐 한번 보게 되면요. 여기 보게 되면 분기 실적이나 이렇게 보게 되면요. 내용을 잠깐 보게 되면 뭐 요런 정도의 유지가 돼요. 그죠? 요런 정도가 유지가 되죠. 한 150억에서 한 160억 사이 분기 실적 유지가 되는데 영업이익은 당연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죠? 이런 좋은 편은 아니고요. 연간 실적을 볼게요. 연간 실적. 이렇게 보게 되면 600억, 500억, 700억 이렇게 유지가 돼요. 영업이익이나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이제 지금 이렇게 수렴을 하잖아요. 이 얘기는 이게 개선될 여지가 있다면 틀 거예요, 분명히. 그죠? 뭔가 변화를 줄 거고요. 이게 이기지 못하고 불편하다. 그럼 꺾을 거라고요. 그죠? 그럼 꺾으면 꺾는 대로, 꺾으면 꺾는 대로. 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안 해도 돼요. 항상 얘기 드리지만 수렴의 끝자락을 가서 여기서 돌려줘서, 그죠? 돌려줘서 천천히 접근해도 안 늦어요. 막 서둘러 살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차분히 보자는 말도 그런 내용들이 다 포함되는 거죠. 그러면 시작을 하게 되면 분명히 이 수렴의 끝자락이니까 여기를 붕괴시키지 않고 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죠. 여기 제2선에 보기에는 지자리에 교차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까지는 또 이렇게 밀렸다가요. 이렇게. 소위 말해서 페인트를 주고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되면 저항이 생겨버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안 하면 돼요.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가 안 되니까. 그럼 깔끔하지가 않잖아요. 그러지 말고 기다리셨다가 기다리셨다가 이 수렴을 마치고 분명히, 그죠? 이건 계속 관심을 가졌다가 위쪽으로 뭔가 틀어나가는 액션이 나온다 그러면, 일봉에서만 봐도 제 얘기는 이 얘기죠. 틀어나가는 모습이 나온다면 봐도 이렇게 가도 눌림을 주고 돌아갈 때 다시 해도 돼요. 충분히 시간을 줄 거란 말이죠. 그리고 내용 파악할 수 있는 시간도 줄 거고. 그러니까 서둘러서 뭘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그 내용 파악이 안 되고 잘 모르겠다. 안 하면 그만이죠. 안 하면. 굳이 매매를 내가 막 달려들면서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국영 지앤엠은 그 끝자락에 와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관심 대상, 그리고 머리를 들었을 때 우리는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이때 접근해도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내용 파악하라고요. 그죠? 내용 파악을 하게 되면 이제 2분기 실적이라든지 뭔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게 이제 의미가 있으면 분명히 주가는 위로 틀 것이고 그걸 이기지 못한다. 그러면 주식은 반대로 하방으로 꺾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수렴의 끝자락에서는 결과를 보고 천천히 해도 안 늦는다는 거죠. 그럼 기본적으로 얘가 통과할 수 있는 뭐라 그럴까, 넘어가야 되는 그 흐름을 보게 되면 이 흐름을 타겠죠. 이렇게 분명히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타겠죠. 이렇게. 이렇게 탈 가능성이 높고, 그러니까 여기 오면 한 4,000원 부근에 저항이 하나 생기는 거고, 그죠? 당연히 이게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해 헤드앤숄더죠. 여기를 맞고 또 떨어질 수가 있고요. 여기를 이기기 시작하면 열리는 공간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이게 개선이 되거나, 아까 보시면 실제 그게 좋은 편은 아니잖아요. 근데 모멘텀이 생길 때는 또 그럴 수가 있거든요. 주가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탄력적으로 움직일 때도 있었잖아요. 이렇게.
물론 이게 국영지앤엠이 아마 정치 테마주하고 관련되고 막 그랬을 거예요. 아마 엉키고 엉키는데 그런 내용도 다 포함되는 개념이 주가의 흐름이라고 좀 보거든요. 그러니까 넘어가서 안착을 해서 눌림을 줘도 안 늦는다. 이 부분을 천천히 살피면서 하자. 자, 국영지앤엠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종목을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이런 것들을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